자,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괄호 일 번부터 봐주시면은 일단 먼저 밑을 확인하셔야 되겠죠. 근데 지금 밑이 엑스엑스 지금 똑같거든요. 이제 지수마저 이제 같아져 버리면 어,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겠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좌변의 지수와 우변의 지수가 같으면 되겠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이걸 만족시키는 x는 어, 삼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어, 좌변의 지수와 우변의 지수가 다르더라도, 다르더라도 밑이 뭐가 돼버리면, 밑이 일이 돼버리면 일의 백 제곱이든 일의 천 제곱이든 어, 밑이 일이 돼버리면 지수가 다르더라도 두 수는 같아져 버리죠. 되나요? 그래서 어, x가 일이 되는 경우도 어, 다음 방정식이 성립을 하겠습니다. 자, 괄호 이 번 보시면은 어, 또 뭐 마찬가지죠. 어, 좌변의 밑과 우변의 밑을 먼저 일단 확인해 주시고 어, 같네. 그러면 음, 지수끼리 지수마저 같아지면 되겠다는 거지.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이 되면 되는 거니까 인수분해 해주시고요. 그러면 x가 영 또는 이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x가 이제 영 또는 이가 되면 일단 밑이 같은 상황에서 지수까지 같아지면서 어, 다음의 방정식이 이제 성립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지수가 다르더라도 밑이 얼마가 돼버리면, 밑이 일이 돼버리면 뭐 좌변과 우변 일의 백 제곱 여기서 했던 거죠. 그쵸? 음, 일의 백 제곱, 일의 천 제곱 상관없이 이제 같다라는 거지. 밑이 일이 돼버리면, 그럼 밑이 일이 되게끔 한 x가 영이죠. 근데 그 영은 이미 구해졌으니까 이렇게 문제가 마무리 되겠습니다.